삼성전자 육십이 점 육 제곱미터 BESPOKE AI 무풍 클래식 스탠드형 에어컨 플러스 리모컨 세트 에이에프 칠십 에프 이십구 디 사십이 티 방문 설치 이백오만 이천구백오십 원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성전자 육십이 점 육 제곱미터 BESPOKE AI 무풍 클래식 스탠드형 에어컨 플러스 리모컨 세트 에이에프 칠십 에프 이십구 디 사십이 티 방문 설치 이백오만 이천구백오십 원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성전자 육십이 점 육 제곱미터 BESPOKE AI 무풍 클래식 스탠드형 에어컨 플러스 리모컨 세트 에이에프 칠십 에프 이십구 디 사십이 티 방문 설치 이백오만 이천구백오십 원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성전자 육십이 점 육 제곱미터 BESPOKE AI 무풍 클래식 스탠드형 에어컨 플러스 리모컨 세트 에이에프 칠십 에프 이십구 디 사십이 티 방문 설치 이백오만 이천구백오십 원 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